보편타당한 인생길, 시향지가 가로막다. 그러나 시향지로 고개를 들어보다. 아, 나였구나 싶어 어두운 동굴을 통과한 끝에 나온 앞집 건물 앞 정문. 나의 길은 좁아서 고독할 순 있지 몰라도 그 기다림 끝에 나온 길은 나에게 자유를 주었다. 또 명동역을 지나 회현역을 통과하여 명동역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는 오늘의 여정. 그 출발지가 생각나지 않았더라도 거의 막다른 길목에서 다시 길 안내를 펼쳐준 소나타의 소리가 들린다.
약 700m 시속 60km 구간입니다.